세계 최악의 인질극 실화 탑 오. 오 위는 이천십육 년 방글라데시 다카올리 아티잔 카페 인질극, 극단주의 무장 세력이 외국인 밀집 식당에서 인질극, 스물두 명 사망. 사 위는 이천십삼 년 케냐 웨스트게이트 쇼핑몰 인질극, 소말리아 알샤바브 무장 세력이 쇼핑몰의 무차별 총격과 인질극 진행, 육십팔 명 사망, 백칠십오 명 부상. 삼 위는 이천이 년 모스크바 극장 인질극, 체첸 무장단체가 극장 관객 팔백오십여 명 인질, 공연 중 무대 위에서 무장한 채 난입, 특수부대가 가스 살포 후 진입, 백이십구 명 사망. 이 위는 천구백칠십칠 년 말레이시아 일본 대사관 인질극, 일본 적군파 테러리스트들이 일본 대사관과 미국 기업인 등 인질로 납치, 일본 정부는 요구 조건 수용 후 항복, 테러리스트들 전원 도피 성공. 그리고 일 위는 이천사 년 러시아 베슬란 학교 인질극입니다. 체첸 분리주의 무장단체가 학교에 쳐들어가 천백여 명 인질, 러시아 특수부대의 진압 도중 삼백삼십사 명 사망, 이중 절반이 어린이. 인질극 역사상 최악의 비극.